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요즘 대학교 과제 때문에 죽어가는 애관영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스테리 추리 애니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애니는 바로 나만이 없는 거리라는 애니입니다. 이 애니는 주인공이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에 일어났던 미스테리한 사건을 해결하는 스토리를 담은 애니이죠. 스토리 자체가 매우 몰입감 있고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보면은 시간이 금방 순삭당하는 애니입니다. 많이 유명한 작품이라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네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애니는 바로 단간론파입니다. 이 애니는 원인 모를 사건으로 학교에 갇혀버린 소년 소녀들에게 흑막이 살인을 강요하면서 일어나는 미스테리 추리물 애니인데요. 시즌1은 정말 재미있게 봤지만 시즌3는 스토리에서 이상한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그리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시즌2는 애니화가 안 되었기 때문에 시즌1을 보셨다면 2부터는 게임으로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애니는 바로 로드 엘멜로이 2세의 사건부라는 페이트 시리즈 애니입니다. 이 애니는 페이트 제로의 등장인물인 웨이버 벨벳의 몇 년 후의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미스테리한 사건을 해결하는 스토리를 주 스토리로 삼고 있습니다. 페이트 시리즈의 설정들이 언급이 되고 다른 작품들에서 나왔던 캐릭터들이 나오기도 하니 페이트 시리즈를 재미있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더욱 재미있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애니는 바로 빙과입니다. 이 애니는 앞서 소개시켜드린 애니들과 조금 다른 무겁지 않고 가벼운 미스테리를 푸는 애니입니다. 큐애니의 작화와 연출력, 그리고 심오한 스토리로 나름 재미있게 봤던 애니죠. 스토리는 호기심이 왕성한 여주인공의 궁금증을 해소시키기 위해 남주인공이 추리를 하는 게 보통 스토리인데 힐링도 되고 작품 분위기 자체가 잔잔해서 정말 보기 좋았던 것 같네요. 다섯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애니는 바로 사륙의 천사입니다. 이 애니는 어떤 이유인지 빌딩의 최하층에서 깨어난 소녀가 살인귀인 소년과 만나면서 그 빌딩을 탈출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는 애니인데요. 캐릭터 작화도 매우 좋고 하나같이 매력이 넘쳐서 더 재미있게 봤던 것 같네요. 애니 자체가 굉장히 어둡고 호러스러운 분위기를 풍겨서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애니는 바로 저 너머의 아스트라 라는 애니입니다. 기본적인 스토리로는 우주로 여행을 떠난 소년 소녀들이 어떤 구체에 빨려들어가 우주 한복판에 버려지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인데 서바이벌 생존기 느낌도 나고 숨겨진 떡밥이 풀어지면서 소름도 같이 돋았던 애니입니다. 진짜 흥행을 못한 게 슬프네요. 숨겨진 명작 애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